사무엘상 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함께 보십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아, 예나 지금이나 왕이나 대통령이 새로 세워지면 새로운 나라 비전을 제시합니다. 이런 것을 뭐 국정 지표라고도 하고 뭐 비전이라고도 말하지요. 어, 옛날 김영삼 대통령의 삼 대 국정 지표는 부정부패 척결, 경제 활성화, 사회 기강 확립 이런 것을 내걸고 대통령을 하게 됩니다. 옛날에 프랑스 대혁명 일어날 때도 자유, 평등, 박애 이 세 가지 기치를 내걸고 이제 왕을 쫓아내고 이제 새로운 정부가 세워지는 프랑스 대혁명도 있었습니다. 누구든지 대통령이 새롭게 되면은 나는 나라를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라고 비전을 혹은 이제 국정 지표를 말하죠. 오늘 본문은 이제 그런 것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십일 절, 십사 절 짧은 말씀이지만 하나님께서 사무엘과 사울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새롭게 하시는 그러한 귀한 말씀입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이제 준비하셨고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온 나라에 이제 왕으로 선포를 했죠. 그러나 아직 실제 왕권이 없었기 때문에 어, 말씀을 보시면은 집에 가서 밭에서 소를 몰고 농사를 짓는 그러한 기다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암몬족이 쳐들어오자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능력을 주셔서 전쟁에 큰 승리를 하게 하십니다. 전쟁에서 승리하자 이제 민심이 달라지죠. 그래서 이전에 사울 뭐 저게 무슨 왕이야 라고 빈정거리던 사람도 많이 있었는데 왕이 전쟁에서 승리하자 모든 백성이 이제 사울 왕 만세, 이제 만세를 부르고 환호를 합니다. 이제 왕권이 강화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왕이 이제 사울 왕이 승리하자 지지자들이 이제 반대자들을 죽입시다, 혼냅시다라는 여론이 막 일어나기도 하죠.
그때 사울 왕이 하는 말이, 이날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날이기 때문에 사람 죽이면 안 된다. 그래서 모든 반대자들도 포용을 하고 나가게 됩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이 쭉 지나고 나서 사무엘이 이제 백성들에게 중요한 제안을 합니다. 십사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라고 제안을 하죠. 아, 여러분 어디에서 많이 들어본 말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나라를 새롭게 하자, 더 좋은 나라 만들자, 나라 새롭게 세우자, 이제 그런 좋은 구호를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지금 제안을 합니다. 아, 우리나라도 이런 일이 뭐 많이 반복이 되죠. 어, 정치 선거 할 때마다 못 살겠다 갈아보자, 또 그 다음에 그래도 구관이 명관이다, 뭐 이런 말이 계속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못 살겠다 갈아보자, 또 지나가면 또 그래도 구관이 명관이다. 이 말이 뭐, 어, 하여튼 수십 년간 우리나라 역사에 계속 돌고 도는 구호가 어, 요 구호예요. 조금 좀 말만 뭐, 어, 바뀔 뿐이죠. 한때도 우리나라 막 어려울 때 이게 나라냐 뭐 그런 뭐 데모가 있었고, 또 지금 또 그런 말이 또 나오죠. 이게 나라냐 또 그런 말이 또 나오고 있고, 이건 뭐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 왕 대통령은 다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이 말은 누가 돼도 이 말은 계속 나오고 들어오고 계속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새롭게 나라를 세우자라고 이제 백성들에게 권면을 하고 정말 새 나라를 세우자라고 이제 마음을 먹게 되죠. 그래서 이들이 이제 가게 되는데 어디로 갑니까? 십오 절 말씀 보시면은 그 말을 하고 모든 백성을 길갈로 끌고 가요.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아무 데서야 하는 것이 아니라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 사울을 왕으로 삼고 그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들이 기뻐 잔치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많은 도시들이 있는데 왜 하필이면은 길갈로 갔을까요? 거긴 이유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오 장 구 절에 보시면 길갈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길갈이 뭐한 곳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종되었던 사백 년의 수치를 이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하죠. 바다를 건너죠. 또 쭉 광야를 사십 년 지나가죠. 그리고 마침내 여호수아 통해서 요단강을 건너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길갈에서 이제 가나안 땅 건너고 요단강 건너고 가나안 땅에서 길갈에서 처음 진을 치고 거기서 이제 휴식을 하고 했던 곳이 길갈이에요. 그래서 이곳을 하나님께서 길갈이라는 곳을 어, 이름을 붙여주시면서 그 뜻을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게 한 곳이다. 모든 수치가 굴러갔다라고 말합니다. 길갈 뜻이 그거예요. 애굽의 모든 수치가 떠나갔다, 굴러갔다. 새롭게 됐다는 거죠. 부끄러운 과거는 다 지나갔다. 창조적인 단절이 새로운 일이 시작된 곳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길갈에서 길갈이 그런 의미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지금 사무엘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사울 왕 삼고 우리 잔치하고 그리고 새로운 나라 세우자라고 지금 제안을 해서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어, 길갈을 또 다른 것을 쭉 보시면 그런 뜻이 있죠. 어, 열두 돌을 이제 요단강에서 열두 돌을 꺼내서 돌 무더기를 쌓아놓고 기념비를 세운 것도 길갈이고요. 광야 생활에서 하지 못했던 할례를 베풀고 유월절을 거행한 곳이기도 하고, 또 이제 만나가 그치고 가나안에서 어, 얻은 곡식을 먹은 곳이기도 하고, 또 사무엘이 이렇게 쭉 돌아다니며 순회하며 다스렸던 중요한 도시이기도 합니다. 어, 우리식으로 말하면 이제 고려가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개성의 도읍을 얻죠. 경주 혹은 이쪽 뭐 공주 이런 데 도읍을 정하지 않고 개성의 새로운 도읍을 정하고 고려를 시작합니다. 조선도 개성에서 도읍을 한양으로 옮기고 새로운 나라를 시작을 하죠. 그런 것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가끔 인생을 살다 보면 피곤할 때가 있고 힘들 때가 있고 지칠 때가 다 있습니다. 그때 어디 가서 좀 쉬었으면 좋겠다, 휴식하고 회복했으면 좋겠다, 새 힘 얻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우리가 들 때가 종종 있죠. 그래서 휴가가 필요하고 또 여행을 하기도 하고 이곳저곳 이제 가기도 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런 영적인 휴식을 이전에는 기도원에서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연초가 되든 연말이 되든 이런 좀 방학이 되면 뭐 한 일주일, 삼박 사일 어디 뭐 한월산 또 오산리 여기저기 기도원에 올라가서 며칠간 기도하고 뭐 금식하기도 하고 이제 기도하고 이제 새 힘을 얻고 이제 그리고 또 이제 시작하는 일이 있었는데, 요즘은 뭐 다들 기도원이 이제 좀 많이 시들시들해졌습니다. 여러분도 기도원 가보신 지 오래되셨을 거예요. 좀 이제 영적 분위기가 조금 한국 전체 이제 기도원이 뭐 많이, 저도 가끔 가보는데 많이 이제 비어 있어서 이제 한국 교회 이건 뭐 영적 분위기랑 같이 비슷하게 가는 그런 흐름이 있죠. 바라기는 우리 광교소망교회 새벽 기도회가 아, 여러분의 길갈이 되어서 매일매일 나라를 새롭게 하자. 우리가 그렇게 거창한 구호는 뭐 외치기 힘들겠지만 나를 새롭게 하자, 우리를 새롭게 하자, 오늘 하루를 새롭게 시작하자. 그러한 것이 바로 길갈, 이 광교소망교회에서 여러분 새벽에 기도하시면서 또 금요 기도하시면서 또 낮에 여러분 개인적으로 오셔서 기도하시면서 우리 모두에게 우리 광교소망교회가 길갈 같은 곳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